안녕하세요. 대추방울토마토 생산자 백국부입니다. 제가 처음 농사를 접한 건 30년 전쯤입니다. 한평생을 농사를 짓고 토마토를 키우며 살아왔습니다. 내 손을 거친 모든 작물들은 다 자부심이 있지만 방울토마토는 백국부 그 자체입니다. 1년 내내 농사를 짓고 단 한순간도 정성을 다하지 않는 순간이 없죠. 농사는 곧 성실함이에요. 소비자에게 더 건강한 먹거리를 내놓기 위한 저희 욕심. 내가 먹어보고 품질을 따지기 때문에 늘 자신 있게 올려둬요. 내 농장은 제 아이들의 놀이터이기도 해요. 내 아이들이 바로 따먹는 토마토가 걱정 없이 먹게 두는 토마토가 되기까지 제 노력과 자부심, 그게 제 살아온 인생을 증명하기도 해요. 작물을 대할 땐 사람보다 더 귀하게 대해요. 언제나 관심과 사랑을 쏟을 수밖에 없습니다. 그렇기에 내 모든 정성과 손길이 낳은 이 토마토가 너무나 소중하고 또 자랑스럽습니다. 환경과 건강, 이제 환경은 결코 무시할 수 없는 문제가 되었어요. 그렇기에 건강한 먹거리, 신선한 먹거리 더욱 포기할 수가 없는 거죠. 건강한 먹거리를 위한 오늘의 발걸음으로 신선함을 선물하겠습니다.